오늘은 4월 설교 하늘의 시민 주제에 맞추어 축복하는 성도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축복이라는 말의 의미는 행복을 빌어주다라는 의미이죠. 예를 들어 신랑 신부의 앞날을 축복할 때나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셨을 때 축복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민수기 신명기 33장 말씀에서도 보면 하나님의 사람 모세가 12지파를 불러 축복합니다. 그런데 복을 주는 주체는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인 모세를 통하여 12지파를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그로 인해 그 축복의 내용이 12지파에게 그대로 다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그 축복의 중요성을 깨닫고 형 에서가 받을 장자의 축복을 아버지 이삭을 속여 받아내었습니다. 야곱은 장자의 축복을 속여서 받아내었기 때문에 인생을 힘들고 어렵게 살았지만 나중에는 축복대로 큰 부자가 되었으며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과 같이 이스라엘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하나님이 자신을 소개할 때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소개하는 말씀들을 볼 수 있습니다. 특별히 신명기 33장 1절부터 17절까지 모세가 루벤, 유다, 레위, 베냐민, 요셉 지파를 축복한 내용을 살펴보면서 지파들이 어떤 복을 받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려고 땅에 강림하십니다. 하나님이 내려오셨을 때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취해야 했을까요? 우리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 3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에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는 하나님의 발 아래서 앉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처음 하늘로부터 땅에 내려오신 장소는 시내산입니다. 시내산에서 내려오셔서 하나님의 하신 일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언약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전달하셨죠. 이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의 언약 관계가 증명되었습니다. 시내산에서 말씀을 주신 사건은 여호와의 신앙이 이스라엘 백성이 만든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계시 종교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기독교 외에 수많은 종교들이 있지만요, 다른 종교들은 다 사람이 만든 종교입니다. 그러나 기독교는 사람이 만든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종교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 백성이 취할 자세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겸손입니다. 하나님이 왕으로 임재하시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백성이 말씀에 겸손하게 순종할 때 하나님과 맺은 언약 관계가 유지될 수 있었다는 것이죠. 말씀이 선포되는데 어떻게 거만한 마음과 듣기 싫어하는 마음으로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까? 만약 그런 마음으로 말씀을 듣는 사람이 있다면 아무리 신앙생활을 오래 하였더라도 말씀의 역사를 누리지 못합니다. 백성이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을 때 하늘로부터 생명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하늘의 복을 받아 누리는 길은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를 때 그 말씀의 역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나 묵상할 때나 겸손히 받아 말씀의 능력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르우벤과 유다 지파가 받은 축복은 무엇이었을까요? 6절과 7절 말씀을 보면 르우벤은 생존과 번성의 복을 받았고 유다는 대적과의 싸움에서 승리의 복을 받았습니다. 르우벤은 원래 야곱의 12아들 중에 첫째 아들이었지만 아버지의 첩 빌하와 동침하고 장자의 권한을 잃게 됩니다. 또한 출애굽 광야 시기에 르우벤은 고라의 무리와 당을 지어 모세에 반역하는 일에 가담하기도 하였습니다. 모세는 이런 르우벤을 걱정하면서 그들의 생존을 기원하고 있다는 것이죠. 르우벤 지파가 죽지 않고 살아있기를, 그리고 수가 너무 적어지지 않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르우벤 지파가 많아지기를 바랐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서 신앙 부흥이 일어나서 성도의 수가 많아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교회 부흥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이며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마가복음 16장 15절에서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주님의 지상 명령이죠. 우리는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복음을 전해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켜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전도는 특별한 성도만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여 전도를 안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선물을 주셨습니다. 무엇을 선물로 주셨습니까? 바로 성령이라는 선물을 주셨습니다.
성령하면 은사를 떠올리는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목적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성령은 은사를 자랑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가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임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 복음 전파에 힘써야 합니다. 여러분이 있는 삶의 자리, 직장과 일터, 그리고 이웃들에게 성령님을 의지하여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그럴 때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난 놀라운 부흥이 이 시대 가운데도 일어날 줄 믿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야곱의 넷째 아들이었지만 막내 베냐민이 애굽의 볼모로 잡혀있을 때 책임있게 행동하여 구출했습니다. 자, 이런 이유로 야곱은 유다에게 루벤이 아닌 장자의 권한을 예언했습니다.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있을 거라는 야곱의 축복은 모세의 축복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모세는 유다가 대적과의 싸움에서 선봉에 설 것이며 주님의 도우심으로 승리할 거라고 축복합니다. 약속대로 유다의 자손 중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유다가 대적들과 싸워서 이기게 하실 거라는 말씀대로 오늘 우리도 싸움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살아오면서 닥쳐오는 문제와도 싸워야 하지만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싸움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싸움은 반드시 이겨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선한 싸움을 싸웠다라고 했는데 우리가 싸워야 할 싸움은 마귀와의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는 우리와 싸우는 마귀는 강력한 힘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마귀는 영적인 존재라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심지어 그 사람을 정복하기도 합니다. 어제 목사님과 대화를 하면서 대화 중에 예전에 귀신 들린 사람들이 참 많이 있었다고 하시면서 그런데 지금은 잘 보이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그 이유가 대부분 정신병원에 입원시켜서 보지 못할 뿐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어느 목사님은요, 예전에 하나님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 경험도 말씀하셨습니다. 저도 신학생 시절에 기도원 사역을 잠시 하였는데 기도원에는 기도하러 오신 분들도 있지만 가족 중에 귀신 들려서 쫓아달라고 오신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자, 목사님을 도와 귀신 축출 사역을 하면서 기억에 남는 한 남자가 있었는데요. 그 남자는 귀신이 들려서 얼마나 힘이 센지 저를 포함한 남자 청년 4명이 붙잡아도 감당하기 어려웠던 것을 기억합니다. 이렇게 예나 지금이나 귀신의 역사가 참 많습니다. 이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합니다. 하지만 자신을 의지하고 싸우는 사람들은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나가는 사람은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습니다. 마귀를 만나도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의지하여 믿음으로 싸울 때 반드시 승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모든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모세는 8절부터 17절까지 레위, 베냐민, 요셉 지파를 축복합니다. 먼저 레위 지파가 받은 복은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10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레위에게 주신 복은요, 주의 법도를 백성에게 가르치고 예배를 돕는 복입니다. 레위는 야곱의 셋째 아들이죠. 레위는 누이 디나가 세겜에 의해 강간을 당하자 시므온과 함께 세겜족 남자들을 다 도륙하였습니다. 이 일로 야곱은 축복할 때 시므온과 레위에게는 흩어지는 삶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레위 지파는 48성읍에 흩어지게 살게 됩니다. 그런데 모세는 레위 지파가 흩어져 살지만 그곳에서 주의 법도를 백성에게 가르치면서 살게 된다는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레위 지파가 흩어져 살게 되는 저주 아닌 저주를 받게 되었지만 전화위복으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이스라엘의 금송아지 숭배 사건 때에 중심을 지키며 하나님 편에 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레위 지파에게 제사 업무를 맡기고 특별히 율법을 백성에게 가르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습니다. 이것만이 아닌 우림과 둠밈으로 여호와의 판결을 대신 내리게 했습니다. 레위 지파는 실제로 역사 속에서 성전의 제사 업무와 율법 교육 그리고 재판 업무를 맡게 되었습니다.
레위 지파는 백성들을 판결하기 위해 하나님의 뜻을 지속적으로 물었습니다. 왜냐하면 재판을 공정하게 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 앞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언제든지 물을 수 있는 특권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매사에 하나님께 뜻을 묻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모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주님, 우리의 미래를 아시는 주님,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형통한 삶을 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은 늘 하나님께 뜻을 묻고 행동하였습니다. 전쟁을 치르기 전에도 하나님께 먼저 물은 후 싸웠고 사울의 추격을 받을 때에도 피할 곳을 물은 후 피하였습니다. 그 결과 다윗은 아무리 어려운 상황 중에 있더라도 해를 입지 않았습니다. 또한 모든 적들을 이기고 이스라엘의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묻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로 인해 자신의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문제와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무엇으로 알려주실까요? 바로 모든 계시의 완성인 성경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벗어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지 않으십니다. 왜요? 성경에 하나님의 뜻을 다 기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들은 자신이 하나님의 계시를 들었다고 자신에게만 말씀을 해주셨다고 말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자신의 뜻을 특별한 사람에게 알려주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뜻은 감춰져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비밀스럽게 말씀해 주셨다면 굳이 성경을 기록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많은 사람들이 알게 하시기 위해 성경을 통해 기록해 주셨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께 물을 때 성경 말씀으로 뜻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하나님께 묻고 기도할 수 있어서 하나님의 음성을 매일 들을 수 있는 축복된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베냐민 지파가 받은 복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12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베냐민에 대하여는 일렀으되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의 곁에 완전히 살리로다. 여호와께서 그를 날이 마치도록 보호하시고 그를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베냐민 지파가 받은 복은 여호와의 사랑을 입어 보호를 받으며 안전하게 사는 복입니다.
베냐민은 야곱의 막내 아들입니다. 야곱은 베냐민이 물어뜯는 이가 되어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눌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베냐민 지파가 여호와의 사랑을 입어 안전하게 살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베냐민 지파에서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이 나옵니다. 그리고 사사시대에 베냐민 지파 지역 안 베델에 이스라엘의 초기 성소가 있었고 예루살렘도 원래 베냐민 지파 지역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지파 안에 여호와의 성소가 있을 것이며 베냐민 지파 백성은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며 살 거라는 축복이 성취되었습니다. 이처럼 베냐민 지파는 다른 지파들에 비해 연약한 지파였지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았습니다. 강력한 군사를 갖춘 나라라도 하나님께 버리시면 하루아침에 망가지게 되지만 연약한 지파나 개인이라도 하나님께서 지키시면 영원히 안전합니다. 우리가 험악한 세상을 안전하게 살아가는 이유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안전에 대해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에베소서 1장 4절과 5절 말씀을 보시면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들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귀는 우리가 이 사실을 믿지 못하도록 방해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마귀의 악한 계획에 넘어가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의해 선택된 것이 분명한 사실이듯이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녀 또한 분명한 사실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확실히 증거할 수 있습니까? 우리 구주 그리스도로 인해서 확신할 수 있습니다. 로마서 5장 8절 말씀 보시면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의 오심과 죽으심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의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래서 아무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기에 자기 아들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십자가 위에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사람은 문제가 있습니다. 십자가보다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사랑을 더 확실하게 보여주는 증거는 없습니다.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을 위해서 누가 자기의 가장 소중한 것을 주겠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역사적 사건이듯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은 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라는 것을 늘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요셉 지파가 받은 축복은 무엇이었을까요? 우리 16절에 있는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나무 가운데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하시로다. 요셉 지파는 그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입니다. 두 형제는 다른 형제 중에 귀한 자가 되어 생명과 풍요를 누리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야곱은 자신의 12아들 중에 제일 사랑했던 아들이 요셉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을 향해 이렇게 말하죠. 요셉은 무성한 가지가 되어 담을 넘으며 전능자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실 것이며 그는 형제 중에 머리가 될 것이라고 축복했습니다. 모세 역시 야곱의 축복을 이어서 요셉 가문이 이스라엘의 형제 중에 머리가 될 것이며 요셉의 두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생명과 풍요를 누리게 될 것이라고 축복합니다. 실제로 역사 속에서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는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큰 땅을 분배받게 되고 특별히 에브라임은 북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지파로 성장하게 됩니다. 하지만 많은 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상을 섬기고 나라를 분열하는 데 쓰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주신 복을 순종함으로 받지 못하면 오히려 저주가 됩니다. 하나님이 왜 복을 주셨습니까? 하나님을 더욱 잘 섬기라고 복을 주신 것이죠. 그런데 성경 말씀처럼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고 말았습니다. 사람들은 왜 풍요로워지면 욕심을 부리고 딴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일까요? 아담과 하와를 보면 잘 알 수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정말 풍요롭게 살았습니다. 수고하여 땀 흘려 일하지 않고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들을 마음껏 누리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풍요가 겸손히 하나님과 동행이 아닌 하나님과 같아지려는 생각을 품고 그만 선악과를 따먹었을 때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우리도 지금까지 하나님께 많은 복을 받으며 살아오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요, 하나님께서 저에게는 많은 복을 주시지 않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삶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습니다. 구원의 복, 생명의 복, 자녀의 복 등등 많은 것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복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에브라임처럼 욕심을 부리지 말고 겸손히 하나님만을 섬겨야 합니다. 받은 달란트대로 하나님을 섬기며 교회에서 봉사할 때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복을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받은 복으로 하나님만을 참되게 섬기는 저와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29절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려고 하는데요. 29절 말씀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네 영광의 칼이시로다. 네 대적이 네게 복종하리니 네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향해서 이스라엘이여, 너는 어떤 사람이라고요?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크신 축복을 베풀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크신 축복을 주신 이유는 한 가지이죠. 하나님께서 세상 모든 민족 중에서 유일하게 선택한 민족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도 행복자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랬던 것처럼 세상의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을 알고 섬길 수 있도록 선택받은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섬김으로 영생의 복을 소유했기에 가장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겸손하게 주의 발 아래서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서로를 축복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